안녕하세요. 생선선생 미스터S입니다. 오늘은 수산물 천국 통영 두 번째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찾은 곳은 서울시장과 더불어 통영을 대표하는 전통시장 중앙시장입니다. 서울시장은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반면 중앙시장은 관광객 비중이 높다고 했었죠? 오늘은 이곳 중앙시장을 한번 구경해볼게요. 어째 시장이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문을 열지 않은 점포들도 많네요. 이런 썰렁하고 텅텅 빈 시장 풍경을 보여주면서 큰일 났다, 시장 망했다 라고 하는 게 요즘 유행인 듯한데 평일 낮 해안도시 수산시장에 손님이 바글바글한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안 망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풍경이에요. 말했듯이 이쪽은 관광객 방문 비중이 높고 그만큼 횟집이 많습니다. 보통 좌우측 점포들은 구입한 회를 먹고 갈 수 있게끔 식당을 겸하는 곳들이 많고요. 통로 중앙 좌판의 이모님들은 포장을 전문으로 해주십니다. 좌판의 횟감들은 거의 대부분 양식어종들이고요. 광어, 참돔, 우럭 등 친숙한 것들입니다. 요런 여러가지 해물류도 손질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그중 남쪽 지방에서 만날 수 있는 재미난 녀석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건 왕밤송이게입니다. 여기선 그냥 털게라고 불리죠. 생김새를 보면 왜 그렇게 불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전 노량진 영상에서 나왔던 게가 바로 이거예요. 봄철 남해안 지역에서 볼 수 있는데 맛이 좋은 게예요. 특히 장이 아주 고소합니다.
비싸고 살 좋은 애들이.
요놈들은 노량진 등 도심 지역까진 거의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보일 때 드셔보셔도 좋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가격은 예전 같지 않네요. 이어서 또 다른 남해안의 봄 별미라면 이 코끼리 조개를 꼽을 수 있죠.
이런 거 얼마씩 해요? 35,000원? 올해는 코끼리 조개가 조금 나오네. 이게 안 나올 땐 또 안 나오더니.
예, 일대 따라서.
요거는 얼마씩 해요?
지금 35,000원.
35,000원? 저 왕우럭은요?
저건 2만 원.
20,000원? 아, 저게 큰데 가격이 좋다.
저거 100kg 잘 되면 10kg도 못 되다.
아,
이건 따로 설명을 안 해도 왜 코끼리 조개인지 아시겠죠? 근데 전 아무리 봐도 코끼리보다는 조대꾸알 감사합니다. 코끼리 조개는 저 길쭉한 수관을 데쳐서 숙회로 먹는데 단맛이 진하고 사각한 식감도 재밌죠. 다만 가격은 비쌉니다. 깊은 수심에서 다이버가 직접 채취해오기 때문이에요.
코끼리 조개도.
그건 이 큼지막한 왕우럭 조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와.
왕우럭 조개 역시 수관을 데쳐 먹는 맛이 좋은 고급 해류죠. 올해는 요 녀석 가격이 저렴한 편이네요. 요런 건 산지에서 만났을 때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은 품목입니다. 코끼리 조개와 왕우럭 조개 중에서 뭐가 더 맛있냐고요? 예전 거제 고현시장에서 둘을 같이 맛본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코끼리 조개가 희소성 탓에 좀 더 비싸긴 한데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왕우럭 조개가 좀 더 낫더라고요. 지금 남해안에는 이렇게 봄철 먹거리가 다양합니다.
내가 이리 예쁘게 뭉쳐놨는데.
멍게젓갈.
멍게젓갈도 좀 찍으라는 귀여우신 이모님. 이게 통영 명물 멍게젓입니다. 오렌지색이 참 예쁘죠?
네.
젓갈도 좋고 멍게 비빔밥도 파는 집이 많으니 한 그릇 하셔도 좋습니다.
이건 전어젓갈이구나.
전어, 멸치, 까나리.
이거 그냥 톡톡 잘라서 밥 반찬 하면 되겠다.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보고만 있어도 입에 침이 고이는 밥도둑 젓갈들도 한가득 다양합니다. 수줍은 이모님 미소가 어딘가 너무 푸근하죠?
고맙습니다.
남쪽 지방에는 조금 특이한 멍게도 있습니다. 이 돌멩이같이 생긴 돌멍게가 바로 그것이죠. 인스타각 만들어주는 이 아이템이기도 한데 정확한 이름이 끝멍게란 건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멍게 중 가장 맛있고 가격도 가장 비싼 게 이 녀석입니다. 이건 양식이 불가능해서 해녀분들이 채취해오거든요. 이 시기 향이 무척 좋으니 멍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겁니다. 그 외에 건어물들도 많고 종류가 다양한데요. 통영에선 사시사철 좋은 생선이 나기에 말린 생선에도 좋은 어물이 많이 쓰입니다. 워낙에 좋은 걸 많이 드셔오신 분들이라 어설픈 물건은 안 팔린다고 해요. 그럼 이제 다시 활어 구경을 좀 해볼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이시가리라고 불리는 줄가자미인데 여기저기 많이 나왔네요.
아, 이런 거는 얼마씩 해요? 10만 원? 요즘이 많이 잡힐 때예요?
여기뿐만 아니라 서울시장에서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가격은 크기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큰 건 이렇게 10만원이 넘어가고
이런 건 얼마씩 해요? 5만 원.
작은 건 5만원 정도 하는데요. 이건 작아도 어째 너무 적습니다. 줄가자미는 아직 별도의 금지체장 규정이 없거든요. 그렇더라도 너무 어린 개체가 많이 잡힌다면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작은 건 특유의 기름진 맛이 안 납니다. 실상 다른 가자미들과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해서 이런저런 이유로 작은 줄가자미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제 갑오징어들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역시 대표적인 봄수산물입니다. 일반 오징어보다 달고 육질이 부드러운 게 갑오징어의 특징인데요. 이쪽에도 몇 마리 보이는데 씨알이 꽤나 큼직합니다. 봄 갑오징어의 특징이죠. 갑오징어는 단년생이거든요. 얘네는 얼마 후 산란을 하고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여름에 태어난 새끼들이 가을에 마리수로 잡히며 두 번째 제철을 맞는 거고요. 그래서 가을 갑오징어는 대체로 씨알이 작은 게 특징입니다. 대신 육질이 더 연하죠. 중앙시장에는 활고등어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가게도 있습니다. 전갱이도 함께 취급하기 때문에 이 둘을 함께 맛볼 수도 있습니다. 요즘 자연산 고등어들의 퀄리티가 들쭉날쭉한 시기인데 양식 고등어는 씨알은 좀 작지만 기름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나저나 전갱이도 맛있어 보이네요. 여긴 자연산 도다리라고 써 있습니다. 이건 다름 아닌 문치가자미라고 설명했었죠. 그런데 이 바구니에는 조금 특이하게 생긴 가자미가 한 마리 섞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네요. 이 얼룩덜룩 표범무늬 가자미의 이름은 바로 진짜 표준명 도다리입니다. 이름을 뺏긴 불쌍한 아이예요. 경남 지역에선 담배쟁이라는 아주 독특한 방언으로 불리는데요. 껍질에서 꼭 담배 냄새 같은 씁쓸한 향이 난다 하여 이런 별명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회는 아주 맛있는 생선이라는 거. 중앙시장 안쪽 좌판엔 저런 자연산 어종과 양식 어종들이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맛봤던 생선이네요. 쌍동가리입니다. 몸집은 작아도 맛이 깔끔하고 괜찮은 잡어라고 했었죠. 막상 일부러 먹으려면 안 보일 때가 많은데 이날은 곳곳에 보이네요. 요거 추천드리는 품목입니다. 아니 이건 혼자 개처먹고 개처맞던 제 모습 같네요.
자연산 돌돔
와, 크다. 돌돔 이런 거 큰 건 어떻게 해요?
키로 10만 원.
10만 원? 한 요거만 하다.
요거도 크지.
<laughs>
나 광어 있는데 광어 보여줄까?
이모는 광어가 있어요?
아, 광어를 빼놨네.
아이고.
아쉽지만 집에 두고 오셨답니다.
아이고, 뭐야, 뭐야. 안 보자. 빌려주면 안 돼. 오늘 팔고로 여기. <laughs>
오랜만에 등장한 수산시장 인싸템 돌돔쿤입니다.
이렇게 중앙시장은 다 둘러봤습니다. 어째 시장 분위기가 좀 전달이 됐으려나 모르겠네요. 그럼 중앙시장에 이어 다음으로 바로 옆에 있는 활어시장을 둘러볼게요. 이쪽은 이렇게 야외 노점들로 이루어진 시장이에요. 이름처럼 활어를 주력으로 판매하며 양식어종들이 주류를 이룹니다. 근데 통영에 계신 지인분 말씀으로는 활어시장에서도 이쪽 초입부 점포들은 요즘 호객행위가 꽤 있다더라고요. 이전에 종종 시끄러운 광경을 저도 몇 번 본 적은 있습니다.
한쪽에선 또 뭔가 실랑이가 벌어졌네요.
아니 20만 원치가 무슨 20kg가 다 40만 원.
오늘도 역시 수산로운 평화시장입니다.
가끔 이슈가 좀 있긴 한가 봅니다. 근데 전 여기서 그닥 호객이 심하다는 생각은 든 적이 없네요. 물론 전 1년에 두어 번 방문하는 정도니 잘 못 느낄 수도 있지만
3만 원쯤 하세요, 두 사람. 3이고 5만 원이에요.
예.
3만 원
와. 와.
제가 다닐 땐 늘 이 정도라서 불편하다고 느낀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호객행위라는 게 물론 심하면 문제가 되지만 이런 인사에 가까운 가벼운 호객은 오히려 시장을 생기 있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이게 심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각지의 던전을 한번 다녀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는 정말 천사로 보이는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말했다시피 여기 활어는 대부분 양식입니다. 그래도 가격은 꽤나 저렴한데요. 소매시장가 기준으로는 전국에서 손에 꼽히죠. 인근에 양식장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유통마진이 적기 때문입니다. 만약 양식어종을 드시겠다면 돌돔이나 능성어 등 고급 어종도 괜찮아요. 소매가 기준으로는 웬만한 시장보다 저렴하거든요. 물론 도매가라면 얘기가 다르지만요. 아무리 산지라도 노량진 새벽시장만큼 싼 곳은 없습니다. 또 국산 양식어종들뿐 아니라 수입 양식어종들도 많아요. 국내 유통되는 수입 활어의 절반 이상은 통영을 통해 들어오기 때문이죠. 농어, 참돔, 감성돔 등 익숙한 생선들부터 해서 대왕자발이나 라운드 폼파노 같이 다소 독특한 생선들까지요. 그리고 요 녀석도 많이 보입니다.
일단 사이즈가.
짝퉁 민어라는 불명예를 달고 있는 홍민어입니다. 흔히 점성어라고도 불리죠. 육질이 엄청나게 단단한 중국산 저가 횟감인데 의외로 기름기도 많아서 잘 숙성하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은 꼬리지느러미 자루의 이 검은 반점이고요. 행여나 이런 걸 민어라고 하며 판매한다면 도망치세요. 그리고 활어시장 끄트머리에는 제가 자주 찾는 이모님들이 계십니다. 전 잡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회를 먹을 때는 늘 여길 찾아요. 활어시장에서 유일하게 자연산 잡어를 전문으로 취급하십니다. 값도 저렴해요. 오늘도 여전히 바쁘시네요. 값싸고 맛있는 잡어 모둠회는 예전에 리뷰한 적 있으니 참고하셔도 좋고요. 이런 잡어들은 딱히 제철을 타지 않는다고 했죠. 이제 날이 따뜻해지면서 종류는 더욱 풍성해지므로 간단히 한 접시 떠드셔보셔도 재밌을 겁니다. 시장 구경은 다 했고 슬슬 간만에 호떡이나 먹으러. 엥? 동피랑 입구에 500원 호떡집이 사라진 건가요? 분명 여기쯤이었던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오늘 호떡은 없습니다. 대신 통영의 명물 꿀빵을 열심히 시식했습니다. 서호시장에 들렀던 김에 매니저님 드릴 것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통영에서의 마지막 식사는 얼큰한 쥐고기 매운탕입니다. 통영에서 매운탕으로 이미 아주 유명한 집이죠. 선어가 아닌 수조에 가득한 활어로 매운탕을 끓여줍니다. 요 우스꽝스럽게 생긴 건 바로 오늘날 쥐포의 재료인 말쥐치입니다. 그리고 요건 전에 매운탕이 맛있다고 소개했었던 쏨뱅이고요. 회, 구이 등 다양하게 먹지만 탕이 특히 맛있는 생선입니다. 이건 볼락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볼락들의 색이 조금씩 다른 걸 알 수 있어요. 저게 사실 단순한 채색의 차이가 아닌 유전적으로 다른 종임이 밝혀졌죠. 옆나라 일본의 경우 이미 이 셋을 별도의 다른 종으로 분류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어부들과 낚시꾼들은 이미 예전부터 볼락을 나눠 불렀다는 사실. 죄송합니다. 생선만 보면 자꾸 떠들고 싶어지니 큰일이네요. 별 재미도 없는 얘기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메뉴고요. 볼락 가격은 확실히 많이 올랐네요. 시원한 쥐치 매운탕을 시켰습니다. 따로 먹는 영상은 없지만 국물이 아주 깔끔하고 개운합니다. 함께 나온 밑반찬들도 하나하나 맛있고요. 간단히 매운탕 한 끼 드시기엔 추천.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뒤 저는 다시 서울로 올라가기 전 서울시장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도 빈손으로 올라갈 순 없죠. 통영에 또 왔으니 이번엔 반드시 이걸 사가야 합니다. 사실 이걸 사서 얼렁뚱땅 좀 넘어가 볼까 잠시 생각했는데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왠지 이번에 죽으면 부활하지 못할 것 같아서 목숨값이다 생각하고 왕밤송이게를 좀 사갔습니다. 갯가재도 벌써 씨알이 굵직한 것들이 나오네요. 봄에 또 이거 안 먹어주면 섭하죠. 그래서 갯가재도 같이 맛보려고 조금 샀습니다. 이게 이전 영상에서 나왔던 해삼창자고요. 이맘때 서울시장에 가면 꼭 사오는 아이템이에요. 3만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죠. 실컷 먹습니다. 오늘은 신나게 집에 옵니다. 긴장하지 않아도 되니 좋네요. 왕밤송이게 사이즈가 아주 실합니다. 근데 사이즈가 크다고 해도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네요. 어쨌든 저희 집으로 끌려온 이 귀여운 털복숭이 친구는 도착하자마자 일용할 양식이 되었습니다. 암컷의 고소한 알은 이제부터 점점 더 들어찰 겁니다. 진한 장맛은 지금도 충분히 좋아요. 사실 이 맛에 먹는 거죠. 달콤한 갯가재도 이제 먹기 좋습니다. 큼직한 게 살은 어느 정도 통통하게 쪘고 알도 이제부터 들어차기 시작했어요. 당분간 점점 좋아질 겁니다. 이렇게 통영 여행을 즐겁게 마무리했습니다. 남해안의 맛있는 봄 제철 수산물들도 가득했지만 경상도 아지매들의 따뜻한 정도 가득한 즐거운 시장들이었습니다. 통영으로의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